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경제입니다. XRP. 자, 좋게 가다가 눌리고 좋게 가다가 눌리고 참 우리를 들었다 놨다 하고 있는 XRP입니다. 자, 어떻게 움직일지 또 어떠한 소식이 이 시간에 전해져 왔는지도 한 번 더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습니다. 자, 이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이 됩니다. 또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지금은 빠른 정보 또 확실한 정보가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하고 또 대처, 대응하시는 데도 필요하시다라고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자, 시장이 전반적으로 어제 그렇게 우리를 행복하게 해줬던 시장이 언제 있었냐는 듯이 또 다시 한번 더 파란 모습을 보여주는데 오늘도 제로지가 엄청난 폭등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26일선까지도 돌파했죠. 그럼으로써 더 크게 기대가 되고 있는 모습인데 급등해요. 급등하면 또 관심이 가지만 우리가 또 섣불리 들어가지는 마셔라 꼭 말씀드립니다. 급등은 또 이렇게 또 내려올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자, XRP 보겠습니다. XRP 고가 현재까지는 얼마를 찍었습니까? 3,484원을 찍었어요. 그리고 저가는 3,415원, 지금은 3,427원, 0.55. 우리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더 끌어올리고 있는 모습은 확실합니다. 자, 지금 보면 제가 전 시간도 이 리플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리플이 여기를 찍어야 돼요. 여기 라인을 넘어서야 이제는 흐름이 연결된다. 그리고 반등력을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어제도 여기를 못 미쳤고, 그러지만 여기를 지지 라인을 다시 한번 더 확인했고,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작은 이 박스권을 만들어내고 여기서 움직여주고 있는데 일단은 거래대금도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를 끌어올려주는 게 가장 급선무다라고 보면 좋아요. 여기까지 오기 전까지 그러면 우리한테 무엇이 왔다? 늘 말씀드리는 기회가 왔다. 이렇게 보시면 좋습니다. 여기 올라가기 전에 눌릴 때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시는 거 한 번 더 추천드리겠고요. 지금 현재 이런 흐름이 답답하게는 갑니다. 답답하게는 가는데 계속적으로 바닥 확인을 하고 있는 작업은 확실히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이고, 바닥을 확인하고 있다는 자체는 이제는 곧 움직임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 이렇게 다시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XRP 어떤 소식이 이 시간에 전해져 왔을까요? 좀 보겠습니다. 자, 보면 가장 핫한 뉴스는 이걸 것 같아요.
자, 리플 상장 대신에 성장을 선택했고 시장 장악이 먼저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지금 9시 뉴스고요. 리플이 당분간 기업 공개 IPO죠. IPO를 계획을 추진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 있고, 우리는 이것을 내년으로 26년으로 지금 바라보고 있는데 26년에는 말 정도 되면 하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을 해봅니다. IPO. 최근에 글로벌 투자자들의 이 자금들이 몰리면서 지금 기업 가치가 400억 달러를 달했어요. 하지만 회사는 상장보다는 결제사업 확장, 또 스테이블코인 출시, 또 전략적 제휴 확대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그러니까 이 상장, 나스닥의 상장보다는 지금은 성장을 우선시하고 있는 지금 리플 회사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11월 8일 현재 암호화폐 전문 매체 뉴스 BTC에 따르면 리플 사장 모니카 롱이 뉴욕에서 열린 스웰 컨퍼런스에서 우리는 IPO 일정이 없다. 계획도 시점도 정해진 바가 없다라고 밝혔고요. 롱은 리플이 이미 충분한 자본력을 확보하고 있고 또 이 상장보다는 유기적인 성장 또 파트너십 확대를 통한 사업 확장에 지금 집중하고 있다. 이것은 올해 초에 CEO가 말한 것도 흡사해죠. 똑같이 말했습니다. 이 CEO도 역시도 이 IPO 준비보다는 우리는 M&A에 집중하겠다라고 말을 할 정도 지금 M&A에 상당히 진심이죠. 그리고 계속 또 기업을 인수하고 있고. 자, 이런 롱 발언이 이번 주 초에 리플이 5억 달러 규모의 신규 투자 유치를 마무리한 후에 직후에 나왔고, 또 이 해당 라운드는 포트리스 인베스트먼트 그룹, 또 여기에 또 시텔 시크레트 여기에 주도했고요. 5억 달러라는 이 자본을 유치하는 게 여기에 판테라 캐피탈, 또 갤럭시 디지털, 또 브레반 하워드, 또 마샬 웨이즈가 참여를 했습니다. 그로써 리플의 가치는 400억 달러에 달한 거죠. 그만큼 리플의 가치가 지금 상승하고 있어요. 기업이 고래가 되고 있어요. 이 고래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확장을 보이면서 단순한 결제 이 부분이 아니라, 결제 시스템이 아니라 이제는 금융 인프라를 전체적으로 아우르는 기업으로 지금 탄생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현재. 그러니까 리플 가치가 상승한다는 얘기는 당연히 이 단가도, 리플 자체도 당연히 여기에 머무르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고, 그 부분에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눌릴 때마다 조금씩 모아가셔라 하는 것이 이러한 이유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밑에 내용을 또 보면 자, 업계에서 이런 발언이 리플의 경쟁사들과의 구분짓는 행보죠. 그러니까 그 결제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코인들, 이런 경쟁사들 있죠. 많이 있습니다. 뭐 최근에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서클, 또 거래소 불리시, 또 제미니 등이 잇따라 미국 증시에 상장한 가운데 지금 리플이 비상장 독립 전략을 채택하고 있고, 또 리플이 상장 지연으로 XRP 투자자들의 기대를 모았던 유동성 확대하는 당분간의 이 부분이, 그러니까 유동성 자금이 들어오는 거죠. 나스닥에 상장하면 당연히 유동성 자금은 들어옵니다. 서클이 그렇게 자금난으로 힘들었는데 어땠어요? 나스닥 상장하자마자 엄청 어마무시한 금액이 들어왔죠. 그러니까 그런 것을 비추어 볼 때는 당연히 IPO를 준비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고, 저 역시도 그렇게 예측을 했는데 예측이 빗나서 갔어요. 보통 M&A를 더욱더 중점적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 바로 기업 인수를 진행하고 있는 XRP 리플 회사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시장 전문가들은 5억 달러 유치가 이 리플의 장기 성장성에 대한 기관들의 신뢰를 보여준다고 분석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의도한 바죠. 5억 달러라는 이 리플이 돈이 없었을까? 돈이 있어요. 있으니까 IPO도 상장 안 한다 얘기하죠. 5억 달러 유치는 단순히 보여주기식이에요. 제가 전 시간도 말씀드렸지만 5억 달러를 기관들의 신뢰를 보여주니까 기관들이 리플에 대해서, 리플 회사에 대해서 신뢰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분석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리플이 나스닥 상장사들한테 인정을 받고 있다. 그리고 금융사들한테도 인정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고, 또 이 스테이블 코인과의 이 국경 간의 이 결제 솔루션을 중심으로 지금 리플 레저가 on-chain 활동이 늘고 있고요. 또 XRP 중장기적인 가격 안정에도 긍정적인 요인으로 지금 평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리플이 지금 가치 상승이라는 게 정말 지금 이 시점에서는 가장 중요하고, 우리가 지금 리플 단가가 안 올라서 많이 힘들고 해요. 맞죠? 이게 맞는 부분인데 이 단가가 안 오르니까 우리가 투자한 만큼 우리가 수익을 내야 되는데 자꾸 여기서 횡보를 그리고 박스권을 만들어내고 그런 부분에서 지금 리플 자체는 지금 확장성을 상당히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차후에는 정말 큰 폭발력이 XRP한테 나와줄 수밖에 없고, 여기에 특히 지금 미국 내에서 움직임이 어때요? 트럼프가 뭐라고 얘기했죠? 암호화폐로 가상자산이죠. 이 가상자산으로 미국의 부채를 해결할 것이다 라고, 그 현실 가능성은 이제는 뭐 법률적으로 다 따져보고 해야 되지만, 이 가상자산을 이제는 어떤 것으로 바로 부채 해결을 하기 위해서, 부채가 지금 35조 달러, 환관에서는 뭐 36, 8달러, 38조 달러까지도 간다라는 부분. 그리고 이 부채가 너무 많아요. 미국인 자체가. 그래서 국가 신용도도 내려가잖아요. 이 부분 갚을 능력이 있냐. 그런 부분에서 지금 트럼프는 어떤 것을 요구합니까? 금리 인하를 요구하죠. 금리 인하가 되면 거의 3조 달러가 줄어들어요. 금리 인하가 되면, 금리 인하 크게 되면. 그리고 여기에 금리 인하와 더불어서 어떤 것을 바로 비축자산이라는 얘기를 꺼내들은 겁니다. 바로 가상자산. 이게 올 3월 달에 꺼내들고 3월 달 폭발력을 움직임을 보였죠. 5가지의 코인을 언급했어요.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 그리고 솔라나, 그리고 에이다, 여기에 XRP까지 언급을 한 겁니다. 이 부분이 지금 비축자산으로 가져가면 당연히 비축자산 가져간다는 얘기는 뭐예요? 미국이 이 코인들을 매집한다는 얘기예요. 매집한다는 얘기는 그냥 매집만 할까? 아니죠. 매집만 하지 않고 그것을 단가를 끌어올리면서 어느 정도 수량을 맞춰놓으면 이것을 이제 다시 매도가 나오겠죠. 매도가 나오면서 부채를 갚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럴 지금 심산이에요. 지금 미국 내 자체가. 그 트럼프도 역시도 그렇게 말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제는 앞으로 더 리플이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고, 그리고 미국 내에서 커진다는 얘기는 세계적으로 커진다는 얘기니까 이런 것을 지금 우리가 놓치면 안 됩니다. 지금 현재 단가가 그렇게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안 올라가고 있어. 너무 힘들어. 맞죠? 근데 이 부분을 우리가 차후를 생각한다면 당연히 큰 흐름, 그리고 우리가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언제 작년만 해도 어땠어요? 작년만 정말 힘들었죠. 얼마 500원 600원이었어요. 500원 600원에서 움직였던 애예요. 여기 요 단가 여기죠. 20 누구도 이때 와, 리플이 1달러, 우리가 맨날 1달러 간다, 2달러 간다, 3달러 간다 얘기할 때 누구도 생각을 못했어요. 500원까지 떨어졌죠. 이렇게 작년에 이렇게 움직였던 것이었습니다. 이게 정말 피눈물 났죠. 이렇게 피눈물이 났던 리플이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 펑 뛰어가지고, 뭐 물론 트럼프, 그러니까 지금도 트럼프예요. 트럼프 영향으로 이렇게 폭발력이 나온 거예요. 이렇게 작년 11월 달에 이런 폭발력이 나와주면서 우리를 정말 행복하게 만들어줬던 게 바로 리플이었습니다. 그만큼 지금 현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계속적으로 이런 흐름, 여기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움직였죠. 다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움직였어요. 보면 멀리서 보면 일자인데 쭉 횡보 그린 것 같죠. 하지만 이렇게 움직였던 리플이었습니다. 이렇게 우리를 막 들고 났죠. 들고 일어났다. 이렇게 움직였던 게 지금 현재 이 모습과 상당히 흡사하죠. 이것도 시간이 지나면 일자예요. 횡보 그린 거랑 똑같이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현재 이 부분을 우리가 놓치면 더 높은 단가에서 잡을 수밖에 없고, 이런 것을 꼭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0.5달러 500원이었던 게 지금은 여기서 놀고 있습니다. 불과 1년 전입니다. 이런 부분에서 지금 현재 리플은 준비 단계고 ETF를 기다리고 있죠. 지금 많은 ETF 소식이 들려오고 있어요. 이것은 11월 중순부터 아마 열릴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준비의 단계가 맞아요. 여기서. 그리고 나서 끌어올리는 거죠. ETF 출시. 여기에 당연히 미국의 셧다운이 풀리면 당연히 은행까지 되는 리플입니다. 그만큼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 현재 정보방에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꼭 정보 받고 가셔라 말씀드리겠고요. 이런 정보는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면요, 링크 있습니다. 눌러서 들어오시면 돼요. 그 링크는 어떻게 보이냐면, 아니 링크를 눌러 들어오시면 제가 정보방에서 드리는 게 있죠. 바로 매매 관점, 매매법과 함께 코인 파일을 드려요. 그러니까 이미 많은 분들이 받고 저랑 같이 공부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늦지 않게 꼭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자, 매매법 기본 4가지를 먼저 말씀드립니다. 익절 구간과 손절 구간을 정하고 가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출금을 통한 이익 실현 반드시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중요해요. 내가 이익이 났어. 그러면 이것을 재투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것은 출금해야 돼요. 출금해서 이익 실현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자산 관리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왜 투자합니까? 돈 벌려고 하는 거예요. 자산을 불리려고 하는 거죠. 계속적으로 투자만 하면 뭐예요? 아니 됩니다. 이건 꼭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제가 이거 잡아드릴 거예요. 정보가 들어오시면. 그 상승장과 하락장에 대한 전략, 이 전략도 짜드릴 거고요. 또 이거 중요한 현금 확보. 왜냐하면 아무리 좋은 시장도 지금은 어제 그렇게 좋았던 시장 한번 눌리죠. 이렇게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가지 않습니다. 눌렸다 가고 눌렸다 가고 눌렸다 갑니다. 그럼 이 눌림목 나온다는 얘기죠. 이런 눌림목. 그럼 공략을 어떻게 해요? 어제 대출 받을 겁니까? 아니죠. 현금 확보를 해놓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당연히 내 개수 늘리죠. 단가 낮추죠. 이런 부분을 잡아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매매법과 같이 보시는 게 뭐냐? 바로 코인 파일이에요. 그러니까 같이 공부하자는 겁니다. 저랑 같이. 기본부터 주요 경제 지표까지 총 150페이지가 되는데 제가 드리는 매매법은 이제 실전이죠. 실전. 실전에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다 섭렵을 하시고 이미 다 뭐 박사죠, 여러분들. 이런 부분에서 이제는 매매법과 함께 실전. 그래서 실제로 내가 투자해서 얼마를 내가 수익 창출을 하느냐 중요하죠. 이것을 만들어 드릴 겁니다. 그리고 같이 공부하면서 이 어려운 시장 같이 헤쳐나갈 거니까 이거 꼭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이런 것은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면 링크 있어요. 눌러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링크가 좀 영상을 좀 짧게 좀 하려고 그러는데 하다 보면 길고 하다 보면 중간중간에 끊을 수도 있어요. 뭐 흐름이 끊길 수도 있어요. 왜냐면 너무 길면 지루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짧게 최대한. 근데 리플에 대해서는 하루 종일 얘기해도 말이 끊어지지 않습니다. 자, 모바일과 PC가 있습니다. 모바일. 여러분 핸드폰으로 보시면, 그리고 또 PC는 컴퓨터로 보시면, 그러니까 나눠져 있는 거예요. 컴퓨터를 보시는데 모바일 누르면 안 들어가집니다. 꼭 기억을 하시고요. 뭐 여러분들 편하시라 이렇게 만들어 드린 건데 다소 또 복잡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근데 클릭만 하면 되니까요. 쉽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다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니까 절대 부담 없죠. 그리고 무료 정보 받고 여러분들 여기서 수익만 내시면 돼요. 수익만 크게. 또 시장이 눌려 이렇게. 그러면 같이 대응해야죠. 대응하면서 이 어려운 장 같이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료 기억해 주시고요. 또 오늘의 경제도 기억하면 정말 더 감사드리겠고요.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리고 아래 구독과 좋아요 이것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남은 시간까지 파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오늘의 경제였습니다.